남의소개서 남소서입니다. 오늘은 간호사분 모시고 간호업계에 대해서 샅샅이 한번 파헤쳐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8년차 간호사고요. 현재는 정형외과 상담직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10년차 미만 상근직 간호사가 연봉 4천만 원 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자 라고 했을 때 제가 가장 궁금했었던 점은 10년차 일했는데 그것도 간호사인데 전문직인데 연봉 4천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에 놀랐어요. 제 편견일 수 있겠지만.
편견이라고는 할 수 없죠. 사실 현실적으로 10년 차를 안 넘고 4천만 원 이상 상근직을 하면서 받는다는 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네.
현재까지는.
그거는 10년을 채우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4천만 원을 못 받으신다고 했는데 그럼 초봉이 얼마나 돼요? 상근직.
보통에 한 250만 원 정도 받아요. 많이 받아서.
시간은 얼마나 일하는데요?
시간은 똑같이 일해요. 토요일 격주 근무는 기본으로 깔고.
그러면은 최저임금에 들어맞긴 해요?
들어는 맞죠.
법에 걸리지 않을 만큼 그냥 최저 수준으로.
법에 안 걸릴 만큼만 이제 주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하면은 4천을 넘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숫자나 통계를 좀 다루는 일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성과를 내고 이제 전년도랑 뭐 비교하고 뭐 그런 자료들 만들잖아요. 저도 다 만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윗선에다 보여주는 거예요. 처음에는 뭘 이런 일까지 하니 막 그러면서 쿠사리 주는 것도 있긴 있는데 그거를 싫어하실 관리자는 없거든요. 왜냐면은 내가 상담을 해서 낸 결과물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연봉 협상을 할 때는 그 병원에서 많이 줄 수 있는 최대한의 연봉을 받고 이제 뭐 퇴직 준비를 좀 할 수 있고 그런 것도 있어요.
간호사라고 해서 그냥 간호 업무만 그냥 무작정 그냥 몸으로만 뛰는 것이 아니라 연봉 협상을 위해서 뭐 자료도 만들고 나만의 무기를 만들어야, 그렇게 해야만 내 연봉을 4천만 원 이상 올릴 수가 있다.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나만의 매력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250만 원 정도만 돼도 괜찮겠다라고 판단이 드는 거예요. 오너 입장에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들 말고. 그래서 그런 업무만 할 것 같으면은 이제 4천만 원 이상 받기는 힘들죠. 제가 오너라도 그렇게 안 줄 것 같아요.
간호사가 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졸업한 지는 8년 차인데 하도 딴짓을 많이 해가지고.
어떤 딴짓을 하셨어요?
중간에 막 의료 전산 회사도 다니고 어떻게 보면은 커리어가 꼬였다고 할 수 있어요.
네.
선생님들이 제 이력서를 펼쳐보면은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면접을 볼 때 내가 할 수 있는 내 특기 있죠. 그런 거를 좀 잘 보여줘야 돼요.
근데 그렇게 지금 이력서가 조금 어떻게 보면은 지저분해질 수 있는 상황까지 왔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취업은 잘 돼요?
취업은 되기는 되는데 내 매력 어필을 못하면은 좋은 조건으로 하기 힘들어요. 그냥 맹 똑같은 그냥 뭐 200 몇십만 원 그렇게 받고 취업하는 거예요.
네.
근데 저도 얼핏 듣기로 이 간호사라는 직업이 항상 TO가 나 있다, 너무 어려운 일이고 힘든 일이다 보니까 그만두는 사람들 많아서 그거는 사실이에요.
사실이죠. 예를 들어서 하루 정도 있다가 그냥 튀어버린 선생님도 있어요. 너무 힘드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호사가 되려고 준비하는 사람들은 아직도 많죠.
아직도 많죠. 이런 현실은 모르고.
간호사가 되는 거는 힘들지만 간호사 돼서 병원에 들어가는 건 쉬울 수 있겠네요.
병원에 들어가기는 쉬워요. 근데 좋은 조건으로 들어가는 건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들어가서도 그 상황에서 내가 계속 일을 하기도 어렵고, 어려운 이유는 위계질서도 꽤 안 좋다고 들었고,
위계질서라기보다는 너 말고도 할 사람 많다라는 그런 오너의 태도 문제도 있어요.
자기가 뽑았는데도 불구하고.
네, 자기가 뽑았는데 너 말고도 할 사람 많다. 그냥 알아서 하다 가라. 약간 방치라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간호사가 정말 병원에서 제일 많은 비율을 차지를 하는데도 전혀 신경을 안 쓰시는 거예요.
네.
아무것도 신경 안 써주고 그냥 너 말고도 할 사람 많다. 뭐 이 조건도 마음에 안 들면 다른 데 가라. 뭐 그렇게 해버리니까.
근데 그 의사 입장에서는 너 말고도 할 사람이 많다라고 하는데, 사실 뭐 뉴스나 이런 데서 들려온 얘기 보면은 항상 간호사가 부족하다 부족하다라는 얘기만 많이 들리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오너라는 사람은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이제 2, 3인분으로 늘려버린 거예요. 근데 4인분까지도 이거 한 명으로 어떻게 되겠는데 약간 그런 생각을 계속 한단 말이에요. 어떻게든 돈을 아껴야 되니까.
누군가 한 명이 했으면은 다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고 할 수도 있고, 돈을 아껴야 되니까.
네. 네. 지금 4인분을 한 명이 할 수 있겠네 이러면서 그렇게 각을 재고 있는데 뭐 어떻게 인력이 늘어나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호사 한 명이 뭐 몇 명, 뭐 때로는 뭐 10명 이렇게 뭐 손님을 볼 때도 있고, 그렇다 보면 또 예민해지고. 간호사끼리는 좀 어때요, 관계가?
그런 환경 때문에 서로 예민해지는 것도 있는데 그 예민한 와중에도 업무적인 훈계만 하는 분이 있고요. 그다음에 다른 걸 가져와서 태움으로 바꾸는 선생님이 있어요.
태움이란 게 뭐예요? 쉽게 말하면 갈굼이랑 비슷한.
네, 일종의 직장 내 괴롭힘 중에 하나인데 이제 제가 될 때까지 태운다 해가지고 태움이에요.
야, 그 속뜻을 들어보면 무섭네.
이게 약간 쉬운 얘기로 하면 뭐냐면은 우리가 라면 물을 올려놔요.
네. 네네.
근데 라면이 약불에서 그냥 졸졸졸졸 졸이면은 면이 다 퍼져요. 근데 그 상태를 계속 둔다 생각하면 돼요.
어떤 것까지 본 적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겪은 건데 이제 화장실을 갔어요.
네.
일하다가 어떻게 시간이 나가지고 화장실을 갔어요. 근데 밖에서 손 씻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그냥 뭐 누가 손을 씻으러 왔나 보다 하고 전 별 생각이 없었죠. 뒤처리 다 하고 나왔는데 갑자기 제 바로 1년차 위에 선배가 너 왜 나 손 씻는데 뒤에서 볼일 봐. 뭐 그렇게 <laughs> 하는 거예요. 좀 어이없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이게 얼핏 들었을 때는 그냥 뭐 저게 괴롭힘이야 하는데 그게 업무 내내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일에 집중이 안 되고 업무가 방해가 되겠죠. 그러면 실수를 해요. 실수하면은 야, 너네 부모님 참 불쌍하다. 어떻게 너 같은 거를.
괴롭힘의 정도가 아주 심한데요?
네.
정신적으로 피해를 많이 주는 거잖아요. 그거는 뭐 손찌검을 하는 건 아니고.
근데 차라리
근데 왜 그렇게까지 했을까요? 그분은?
제가 보기에는 그냥 그 선생님의 인성 문제인 것 같아요. 요즘은 그런 게 되게 많이 줄었거든요. 태움이라는 게 참 애매한 게 직무적인 실수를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혈압 강하제를 놔야 되는데 혈압 상승제를 놨어요.
그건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그거는 이제 정말 중요한 사실이에요. 이제 환자분이 이제 돌아가실 수도 있는 문제여서 그거는 고함을 쳐서라도 고쳐야 돼요. 그거를 빌미로 거기서 이제 끝나면 되는 거를 의료 폐기물통 막 엎어버리고 네가 다 치워, 물건 숨겨놓고 이거 찾을 때까지 집에 가지 마, 뭐 이런 식으로 뺑뺑이 돌리는 거, 그거까지 가면은 선을 넘었으니까 태움이죠.
와. 어떻게 보면 지금은 많이 없어졌을지 몰라도 또 어느 곳에서는 또 그런 태움이나 갈굼이 아직도 성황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딘가에서는 있겠죠. 최근에 영화 나온 것도 보면은 과하긴 하지만은 어딘가에서는 벌어지고 있는 일이겠죠.
사람을 결국에 잘 만나야 된다는 거네요.
아, 맞아요. 선배 잘 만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근데 만약에 그런 선배를 만나서 내가 뭐 그런 이제 괴롭힘을 받아요. 그랬을 때 해결 방법은 내가 그만두는 방법밖에 없어요? 아니면 뭐 위에 뭐 원장이라든지 얘기를 했다면 어떻게 반응해요?
그렇게 하면은 너희 문제다. 전 근데 그 말도 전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닌 게 너무 인력이 없다 보니까 그 인성 나쁜 그 사람이라도 빠져버리면은 안 돌아가요.
꼭 그런 애들이 자기 일은 잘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것도 아니에요?
요새는 자기 일 못하는 애들이 괴롭히긴 또 더럽게.
아, 일도 못하고 사회성도 없고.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일을 잘하고 똑똑한 선생님들은 보면은 자기가 자신이 있으니까 후배한테 막 윽박지르고 그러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언제든지 가르쳐줄 준비가 돼 있는 선생님이거든요.
아,
보통 보면은 일 잘하고 똑똑한 선생님들은 제가 살아보니까 거의 안 괴롭혀요. 근데 자기 일도 못하고 자기가 아는 것도 없고 그러면은 괜히 다른 데 스트레스 풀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정말 힘들겠다. 그래서 점심 먹기 전에 그냥 가는구나. 런이네, 런.